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만든 페이퍼블레이드 종이를 보여줄 건데요.
나는 어, 나는 형 그러니까
근데 썰리비에서
어? 택배가 왔네요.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는 솔라피닉스라는 건데요. 아까 전에 접었습니다. 잘 돌아가죠?
아유
근데 나는
그 다음에는 옵저버라는 팽이인데
재훈이 형 나랑 결이 달라. 재훈이 형 나랑 결이 달라.
잘 돌아가죠?
약간 공연을 해. 그럼 형한테 무대 위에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블러디, 블러디 카이저입니다.
근데 이 형은 무대 위에서 그렇게 무한 출연
자, 이거는 아직은 네모 아저씨 영상이 없지만 베놈입니다.
아니 무대 무대 위에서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네가 메인이었는데 자꾸 메인인 척을 하니까 그게
아 그래.
근데 형 목소리 나와.
우와, 이거 이름 까먹었어요.
진짜? 그런 건 형 하나
어이구. 자, 이거는 또 이름 까먹었네요.
근데 형
팽이야, 저리 거야.
형이 랩을 흔히 형이 나오면은 형이 딱 그 랩
이건 피라미드입니다.
내 랩이 너무 나는 지금
아 형.
자, 안녕. 여기에서 지금 택배는 아직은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랩을 나도 싫어.
잘 들어가죠?
근데 나는 어? 짤이야. 어, 너 왜 자꾸 말 이렇게 길게 해? 갑자기 우리 우리 뭐라 해 이거 노래만
이거는 빨래 안 들어가요.
나는 솔직히 형 만나면
이건, 이건 카오스 패턴 같아요.
내가 얘기한 것부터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질문만 하고 대답은 안 해.
이게 제작자를 추천해.
안녕.
뭐 아이돌 그 하거든.
이거는 어쌔신이란
그러니까 형한테 그냥 이런 뭐 이럴 거는 이렇게 해라 이런 거 이렇게 해라 그런 얘기를 들을 때 뭘 보여줄 거야?
팽이에요. 잘 들어가죠? 자, 여기를 보면은 찢어진 게 있는데요.
아 근데 솔직하게
괜찮아요.
너 얘기 지금 빨리
자, 이번에는 허리케인!
써봐.
화!
아니 그러니까 금방 아니까. 어, 지금은 그렇게 자극적인 곡이 아닌데 지금.
응? 다시 파! 자, 그러면은 안녕. 안녕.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안녕.
어, 바로
아, 내일 만나요.
아니 근데 형만 형 재훈이 형
안녕. 쓰리, 투, 원, 고 슈!
아니 근데 솔직히 한국.